어? 실례합니다, 선생님. 나리의 상태는 좀 어떤가요?
뭐? 여긴 아무도 안 왔는데.
네? 어? 어? 얘가 대체 어딜 간 거지? 설마... 디지몬 세계엔 안 갔구나. 어? 어?
난 바다에 있었어.
뭐? 바다라니?
나 여기서 갑자기 사라질지도 몰라.
뭐?
누군가가 날 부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부른다고? 그게 누군데?
모르겠어. 하지만 그 누군가가 날 한 번만 더 부르면 나 거기로 가버리고 말 것 같아.
뭐라고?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딨어?
이럴 때 우리 오빠가 옆에 있으면 아무 걱정 없을 텐데.
또 그 소리야? 맨날 태일이 형, 태일이 형 타령만 하고 넌 대체 언제까지 형만 의지하고 살래? 그러니까 넌 발전이 없는 거야. 어.